정부가 150만 파운드가 부족하니 돈 좀 빌려다오. 그 대신에 발권 특혜를 주겠다 해서 만든 게 영란은행인데, 전 세계 국가들이 우리가 중앙은행의 원조였다고 주장하는 나라들이 몇 군데가 있어요. 이탈리아가 그렇고 네덜란드가 그렇고 영국이 그렇고 스웨덴이 그렇고 네 나라가 지금 서로 치고받고 이제 싸우고 있는데, 이탈리아가 조금 섭섭해할지는 모르지만 제가 보기에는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은행이 오늘날 중앙은행의 원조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거기에부터 이제 잠깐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스테르담 중앙은행은요, 1609년에 설립이 됐는데, 이 기간은 네덜란드가 신성 로마 제국, 구체적으로는 스페인으로부터 독립하기 위해서 40년 동안, 80년 동안 전쟁을 하던 무렵이었는데요. 전쟁을 하면서도 중앙은행을 만들었다는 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그만큼 그 경제 활동에 중앙은행이 중요했다는 의미인데, 이 네덜란드라는 나라가 참 재밌는 나라입니다. 북유럽에 있기는 하지만 유럽의 모든 상업의 중심지였고 물류의 중심센터 아니었었습니까?
예.
그곳이 전쟁 중이었기 때문에 유럽 전체가 홍역을 앓았어요. 거기서 네덜란드에서 그 유럽에서 만든 모든 물건을 저쪽 인도양으로 해가지고 저쪽 아시아로 수출을 내보내는데, 당시 네덜란드에는 유럽 제국의 한 7, 80개의 화폐들이 다 모였고, 거기 중에 그 돈 중에는 찌그러진 돈도 있고 가치를 알 수 없는 돈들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거를 중앙은행을 만들어서 그걸 다 받아들인 다음에, 오케이, 네덜란드는 일종의 해방구다.
역외로 나가는, 예.
세계 각국의 화폐를 다 무시하고 당신들이 갖고 온 돈을 근거로 해서 파운드로 냈든 프랑으로 냈든 뭐로 냈든 여기서는 뱅크 플로린이라는 가상의 화폐 단위로 거래를 한다 해서 암스테르담 은행이 뱅크 플로린이라는 가상통화를 발행을 했기 때문에 오늘날 비트코인과 같은 실물이 없는 가상통화의 시초가 17세기 이미 시작된 겁니다.
그러면 교환 비율 같은 것도 많이 공포를 했겠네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영국의 1파운드는 0.9 플로린이다. 프랑스의 프랑은 무슨 1.4 플로린이다 해가지고 당시에 뱅크 플로린이 오늘날의 SDR하고 거의 같은 거였죠. SDR하고 같은 가상통화였는데, 그런 것들을 만들었던 암스테르담 은행이 중앙은행의 선조였다고 본다면, 중앙은행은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것처럼 법화를 발행하는 기관이 아니고 가상통화를 발행했었고요. 각국이 다른 나라에서 그 은행들이 갖고 온 돈을 보관하는 곳이었었으니까 은행이라기보다는 어음교환소나 금고에 가까웠었던 것이죠. 그래서 암스테르담 은행은 대출 업무는 하지 않고 지급준비금을 보관하면서 가상화폐로 기록을 해두는 그런 역할을 했었던 것인데, 저게 이제 중앙은행의 효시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스웨덴이 아주 재밌습니다. 스웨덴은 그 스페인이나 프랑스나 영국처럼 식민지를 가져본 적도 없고 그 나라들처럼 금화나 은광이나 금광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러나 사람들이 굉장히 정직해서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구리로 영국이나 프랑스의 금화에 준하는 가치 있는 돈을 만들자고 해서 구리로 돈을 만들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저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구리돈 하나가 26kg입니다. 저거. 힘 약한 사람은 들지도 못해요.
물리적으로 동일한 교환 가치를 만들기 위하다 보니까 커졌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저걸 갖고 거래하기가 너무 힘드니 저 돈을 한 군데다 보관해 놓고 옛날 몽고 사람들이 여기에 왔을 때 했던 것처럼 종이 돈을 만들어 보자 해서 스웨덴이 유럽 최초로 종이돈을 만드는 중앙은행을 만들었는데, 스웨덴의 경우는 결국 그 발권의 편리를 위해서 만들어진 거고요. 아까 보셨던 이 암스테르담 은행은 지급결제를 위해서 만들어졌던 것이고, 중앙은행의 설립 목적이 좀 다릅니다. 그 나라의 환경에 따라 다르죠.
스웨덴 은행은 그러면, 그러니까 스웨덴은 당시에 일종의 그 금본위제처럼 동본위제를 썼다 뭐 이런 느낌이기도 하네요.
그렇죠. 예, 예, 예. 그 스웨덴은 이제 동본위 제도인 거죠.
제가 위키피디아를 보니까 어쨌든 최초의 중앙은행으로 스웨덴 중앙은행을 취급을 하고 있던데,
네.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돈을 발행했었던 역사 때문에 그런 게 최초 은행이라고 좀 공감대가 형성이 된 걸까요?
네. 예, 좋은 지적이신데, 아, 제가 그걸 말씀 안 드렸네. 스웨덴 중앙은행이 1668년이네.
네.
68년에 만들어졌는데, 최초의 중앙은행이라고 하는 이유는 아직까지 살아있는 중앙은행 중에서 그 뜻이고요.
네.
그 먼저 폈다가 진 중앙은행들이 있는 것이죠.
네네.
암스테르담 뱅크 같은 데가 이제 그런 것이고요.
예.
스웨덴 중앙은행은 자기네들이 세계 최초의 중앙은행이었다는 걸 자랑하기 위해서 300주년 기념으로 노벨 경제학상을 자기네들이 만들었죠. 원래 노벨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이 노벨을 배출한 스웨덴 중앙은행의 설립 300주년을 기념해서 우리가 돈을 낼 테니 그 노벨 경제학상을 따로 하나 주자.
해서 만든 게 노벨 경제학상이라서 정확하게 말하면 노벨 경제학상은 틀린 이름이고요. 노벨 기념 경제학상입니다. 영란은행의 경우에는 이제 명예혁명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프랑스가 이제 좀 쫄았죠. 영국은 뭐 왕도 쫓아내? 왕을 쫓아내고 난 다음에 아일랜드, 가톨릭을 신봉하는 아일랜드에서 또 일종의 복고 쿠데타를 일으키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같은 가톨릭 국가였던 프랑스가 영국을 좀 혼 좀 내줘야겠다 해서 영국은 명예혁명이 끝난 다음에 바로 프랑스와의 전쟁 상태로 돌입을 합니다. 그때 영국이 이제 돈이 부족해지니까 상인들한테 돈을 빌리려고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은행이란, 특히 중앙은행이란 개념조차 없었기 때문에 영란은행을 만들 때 저게 정식 법 제목입니다. 프랑스와 전쟁 수행에 필요한 150만 파운드의 재정수요 충당과 관련하여 선박세, 주세 수입 등을 담보로 자발적으로 정부의 자금을 공여해 줄 애국자를 우대하는 법안. 이게 영란은행 설립법의 정식 이름입니다. 정부가 150만 파운드가 부족하니 돈 좀 빌려다오. 그 대신에 발권 특혜를 주겠다 해서 만든 게 영란은행인데 재미있는 게요. 영란은행의 공식 명칭은 Bank of England가 아니고 Governor and Company of the Bank of England입니다. 영란은행의 총재와 그 회사니까 오늘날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서태지와 아이들이랑 똑같습니다. 영란은행이라는 것이 저렇게 만들어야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만든다면 모든 잘못은 총재 네가 책임져 하는 자연인 governor한테 모든 책임을 맡기기 위해서 회사의 이름을 Governor and Company of the Bank of England라고 저렇게 붙였어요. 그러니까 저 때만 하더라도 법인의 개념이 확고히 굳어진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 총재, 저 때의 총재라고 하는 것은 정부가 임명한 게 아니고 주주가 자기네들끼리 뽑았던 대주주입니다. 대주주 네가 책임져 하는 의미로 영란은행을 만들었는데, 그렇죠.
대표이사 같은 거죠?
예, 대표이사죠. 영란은행의 경우에는 아까 스웨덴이나 네덜란드랑 달리 정부의 돈을 꿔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니까 또 앞에랑 또 다르죠. 그렇죠?
네.
여긴 대출을 위해서 또 만들어진 중앙은행이고요. 미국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정식 이름이 Federal Reserve System, 시스템이라는 아주 이상한 말을 붙였는데 미국은 건국 이후에 중앙은행이라는 걸 한번 만들어 봐요. 한 두 번 정도 만들다가 실패를 했는데 실패를 한 게 아니고 의도적으로 죽인 거죠. 미국이 영국하고 다른 이유는 우리는 중앙 집중적인 것을 추구하지 않는다. 그러니 중앙은행도 있을 필요가 없다.
그래서 그 정치인들이 한 두 번 만들어보다 이제 팽개쳤는데, 팽개치다 보니 유럽에 비해서 금융위기가 자주 찾아오니까 마지막으로 이제 처음 일어났던 1907년 금융공황을 겪고 난 다음에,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금융위기가 닥쳤을 때 최종 대부자 기능을 수행하는 기관은 하나 있어야 되겠다고 해서 만들어가지고 연준은 최종 대부자 기능을 위해서 만들어놨습니다. 설립됐습니다. 영국, 미국, 네덜란드, 스웨덴이 중앙은행을 만든 이유가 다 달라요. 중요한 것은 그런 것 같아요. 그 중앙은행이 각국 역사의 진화 과정에서 다른 이유에서 설립이 됐는데 20세기 초에 들어서니까 아, 이게 한 나라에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겠다. 이게 새로운 국제 질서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있는 유엔의 전신이었죠. 국제연맹. 국제연맹에서 recommendation으로 각국은 중앙은행이라는 것을 하나쯤 만들어라. 그리고 통화정책을 거기다가 맡기는 것이 좋겠다 하는 것을 국제사회의 권고로 각국에다 이제 제시를 했고요. 저 무렵 저 영향을 받아가지고 우리나라도 일제강점기로 들어가기 전에 중앙은행을 좀 한번 만들려고 했던 시도가 있었죠.
아, 대한제국 은행이 시도가 있었단 말씀이군요.
고종. 예. 그때 고종 황제가 만들려고 했던 것도 한국은행인데 그때의 한국은 대한제국이고 지금은 대한민국이죠.
예.
근데 구한국은행을 만들려고 했었습니다. 20세기 초반에.
현금을 보면 한국은행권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발권 업무를 수행하지 않는 중앙은행들도 존재를 하나요?
예.